이때.
아, 오늘은 시험이 끝났습니다. 와! 드디어 길고 길 아니요?
좀 잘 봤나 봐. 좋아하는 거 보니까.
아, 못 봤는데요? 개망했어요. 죄송한데 지금 저.
세계사 잘 봤어요?
아니요? 개망.
원래 세계사가 제일 중요하잖아.
<laughs> 그걸 잘 봤었어야 됐는데 완전 완전 개똥콩 해버려가지고.
그래서 세계사 잘 봐야 돼.
잘 보셨나요, 세계사?
아, 그래서 기말, 난 기말부터야 원래 세계사. 아, 그래서 우리 아, 근데 날씨 좀 쌀쌀해지는데 일본은 어떨라나 날씨가?
유나쌤 기말 때부터 잘 볼게요. 일본은 그래도 약간 덥다 그러던데. 네, 그래가지고
아, 나 옷이 없어가지고. 옷 좀 샀어?
<laughs> 조금 그냥
아, 애들 막 옷 뭐 엄청 사, 막 애들 꾸며 막.
오늘 아니, 오늘 내일 가야 돼요.
<laughs> 아, 그래.
가는, 가는 거 토요일 날.
아, 우리 같이 갈까 그런데?
그럽시다.
아, 우리 가서 일본 음식 먹자 그럼.
그럽시다. 그럽시다. 일본, 일본 가기 전에 대전 가가지고 뭐 일본 음식을 먹던지 우리끼리 계획 한번 합시다.
아, 네.
그러면 다음 주 아니 내일.
그래요.
네.
그러면 오늘 오늘은 지금 집 가야 되니까 대충 어, 어, 너 뭐 생각해놓은 거 있어?
네. 네. 계획만? 어떻게? 계획하는 거?
뭐, 너 무슨 너의 이름을 생각한 거?
음. <laughs> 그거는 일단 아니 그냥 제가 생각한 거긴 한데 어떻게 하고 싶냐면 일단 제 너의 이름만 아, 그건 맞긴 한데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좀 이따가 이제 오늘부터 계획서를 써가지고 일요일까지 계획서를 마무리해야죠 저는.
응. 근데 어차피 어차피 편집은 내가 해야 되잖아. 너 편집할 줄 모르잖아. 아, 그래.
그러면 일단은
내가 내가 편집을 할 테니까 그럼 언니가 계획서 쓰고.
그럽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되겠네요. 그러면 계획서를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저는 지금 집에 가가지고 계획서를 한번 작성해보도록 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뻥치지 마세요.
왜? 아니 왜요?
너 놀 거잖아.
아, 안 놀 겁니다. 죄송한데 가가지고 아니에요.
시험 시험 끝났다고 막 신나가지고 너 피파하고 피파 땡기고 막 그럴 거잖아. <laughs>
영상 찍고 그렇게 하는 걸로 하면 되는 거죠?
그래요.
오케이 일 일차 끝!
끝. 지금 완이를 만나러. 어? 아, 저기 있다. 쟤 왜 새로 찍는 거지?
<laughs> 가로를 지웠나? 아, 뭐야?
아저씨, 아저씨 안녕. 아저씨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가요.
<laughs> 이제 갑시다. 라면 먹으러. 오고죠 오고죠. 전 끌까요? 전 끌까요?
싫어, 네가 찍어. 나 귀찮아.
<laughs> 뭐라고요?
아니, 나, 나 원래 이렇게 카메라 켜놓고 혼잣말 하는 성격이 아닌데.
<laughs> 오늘은 최현우 씨와 일본 여행 계획서를 짜러 대전을 가는 날. 일단 우리 그럼 가서 뭐 할 건가요? 밥 먹고 계획을 말씀해 주시죠.
밥 먹고 그냥 놀러 가는.
쌤 잘 봐주세요. 브이로그지만 약간 형편없을 수도 있지만 상당히 지금 열심히 찍고 있는 거랍니다.
약간 브이로그가 아니라 지금 약간 관찰 예능 시키고 있는 느낌이야.
나 근데 분량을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일본보다 여기서 <laughs> 찍는 게 더 많을 것 같아.
야야. <laughs> 그건 동의합니다. 어차피 일본 가서 많이 찍지도 못하지 않을까요?
뭐 일본 가서 별로 못 찍을 것 같아.
그니까요. 모든 사람들이 약간 좀 저희를 좀 신기하게 쳐다보는 느낌이 들죠, 왜?
아, 근데 우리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돼, 오늘은.
아, <laughs> 그런가요?
오늘 우리는 연예인이야. 불렀어.
일단 가지고 라면을 맛있는 걸 먹고 라면을 먹어야 되나? 아, 근데 막 그런 것도 먹고 싶은데 막 뭐였지? 약간 뭐 오코노미야끼 막 이런 것도 다 파는 데 없나?
대전에?
네.
찾아볼까? 연우동이 있어요. 연우동.
와, 진짜 이거 연우
연우동.
<laughs> 어, 여기 가자. 그럼 연우동. <laughs> 연우동 가자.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갑시다.
결정장애, 결정장애가 온 연우씨 상당히 고민 중이다.
뭐 먹지?
난 이거 먹고 오빠 이거?
아, 아.
토박이동? 사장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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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오늘 연예인이야.
맞네. 아니 근데 좀 그럼 혼자 혼자 해서 찍어서 만나야 되잖아.
응. 응, 그치.
왜 나는 약간 같이 찍는 쪽으로 생각했거든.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조별로 움직여서 같이 만날 수 있을지가 좀.
그래요. 내 말이 그 말입니다. 같이 있을 시간이면 왜냐? 거의 없을걸?
나 혼, 혼자 찍기가 너무 부끄러운데. 그러니까 난 우리 오늘 장소도 다 정해야 돼.
어떤 장소? 찍을, 찍을 장소?
어디? 너 어디 할 거야?
저는 간사이공항. 네.
간수사?
도시샤, 대학, 성수사. 다시 한번 복습.
어,
나가 내가 유, 간사이, 유니버셜, 하이로즈.
어, 어. 노노미야 노노미야.
아, 노노, 노노미야 신사. 연우가 청수사.
어, 불샤대학.
청수.
불샤대학.
두시야 대학.
어.
끝. 이게 세트.
이 정도면 회의 다 했다, 오늘 할 거는.
그럼 됐나요? 오늘 할 거는?
그러면은 오늘 이 장소 서로 조사해서 내일 만나기.
조사 여기. 오케이 오케이. 됐죠 그러면? 예. 도톤보리랑 그러면 내일 봅시다. 이거 왜 찍는 거야?
아.
프레임 프레임 어떻게 뭐지? 야, 이거 이거 어때? 네.
예.
저 뭐야? 가격은 우리한테 맡기되 파, 어, 뭐 뭐였지? 저거 염주를 파시는 분 있더라고요.
아, 저희, 어우.
제가 그래가지고 아까 프리 프리 이랬는데 다른 분들이 다 와, 아이
예. 먹었어요.
가끔 그리울 뿐인데 널 입을 맞추고 널 감싸 안았던 아주 가끔 보고플 뿐인데 오늘은 왜 눈물이 나는지.
아니야. 보일게요,
혹시 이런 레더 자켓 어때요?
죄송해요, 레더, 레더 자켓이 뭔지 몰라요, 제가.
이런 가죽 자켓.
가죽, 가죽 자켓이 말씀해 주셔서 하셨어요.
가죽 자켓. 가죽 자켓. 여기 혹시 피팅룸 있지?
다 벗었잖아.
아니 누가 차라리 그렇게 세워요. 이 파타고니아 티 말고 다른 티셔츠 입으셨네요.
아, 이거 파타고니, 파타고니 아니에요, 이거.
파타고니아 아니에요?
파타 고자라는 다른 다른 거예요.
뭐예요? 아, 파타고니아 그게 아니구나.
네. 일단 이거, 일단 이거.
파타고니아.
넣고 싶은데? 뭐라 그럴까?
아, 여자친구가 있는데 저런 옷을 입냐?
아, 저렇게 입고 다녀요.
<laughs> 아, 왜죠? 여자친구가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어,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다 알죠.
누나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되나? 사장님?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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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 아니, 뭐, 뭐라, 뭐라, 아니, 뭐, 누, 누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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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그, 위에, 위에 거 있잖아요.
선생님이라뇨. 나이 들어 보이잖아요.
뭐, 여기 위에 뭐 입어야 돼요?
딴 거요? 아니, 아까 그 맨투맨 입으신다고 하신 거 아니에요?
그거 말, 만약에 그거 안, 안 입으면요?
그거 안 입으면?
네, 안 입으면. 옛날에 그 홈플러스 가서, 가, 가서 그, 산 거, 그 패션 아일랜드 가서 산 게 있긴 한데.
네, 아.
아, 이렇게 찍으니까 브이로그 아닌 인간극장 같아.
누나 가겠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음. 이렇게
생각에 불거도.
하루 종일 여러, 여러 고생시키고 얻은 게 사만 칠천 원짜리 바지예요.
웃고 있는 우리 밤하늘의 별 취한 듯한 너 시원한 beer cheers 바랄 게 뭐 더 있어.
저 근데 내일, 내일 바로 가면
그, 저희 그러게요.
청수사를
어, 네, 네, 네.
주사를 해봤는데 기우민시대라.
네. 네.
저 청수사 이 일차인가 거기?
아마도 일 일차에 아무것도 안 하니까 일 차.
이 일차에 가는데 청수사가 응.
기대하십시오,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일단, 네.
그리고 도시자 대학.
도시아 대학. 도시아 대학은 어떤 걸 조사해야죠?
도시자 대학은
어, 그러게요.
조사를 준 거.
저는 일단, 어, 일단 가는 게 제가 조사해야 되는 게 유니버셜 스튜디오랑 간사이 공항 그리고 노노미야 신사, 신사였단 말이죠.
응. 무슨 신사. 어.
일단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어, 그리고 간사이 공항 같은 경우에는 어, 그리고 간사이 공항 같은 경우에는 어,
네.
아침에 막 그거 찍어야 돼.
뭐 어떤 거? 해석 막 하는 거?
아침에 준비하는 어. Get ready with me.
아니 뭔 이거 아니 그걸 내가 어떻게
아니, 브이로그 다 그렇게 찍는 거예요.
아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막 배우들한테 막 꾸미는 거 약간 또 찍어요?
네. 아, 그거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내일 봅시다 일본에서.
자, 일본에서 봅시다.
빠밤.
빠밤.
深夜東京の六畳半、夢を見てた。ああ、明かりの灯らない蛍光灯、明日に起きてる天王城に開幕戦打ち明けていなくなんないよね。ここには誰もいない、ここには誰もいないから。
오늘은 일 일차 잘 있거라.
음. 자리 없다는 소리가 너무 유명하네. 기대주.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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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A few moments later.
여기는 지금 인천공항입니다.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게 보이네요. 일단 한국의 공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저는 지금 티켓을 뽑았습니다. <laughs> 티켓을 뽑고 지금 이제 이걸 짐, 짐을 붙이러 갑니다. 못 쓰겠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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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기요.
좀 이따 네네네네 저 <laughs> 좀 이따 간사공항에서 봐요.
아니, 나. 아,
안녕. 이제 저희 아니요. 저희 저희는 수화물 체크를 아니 왜 수화물 아니 왜
어, 이거 뭔 냄새야 이거? 비행기에서 뭐 해야 되지? 세 시간 동안?
비행기 세 시간이나 걸려? 두 시간 아니야?
두 시간, 두 시간? 누, 누가 나보고 세 시간이니?
영화 봐. 영화 한 편 딱이야.
한 시간. 한 시간이야. 뭐 한 시간에 제주도 가냐?
<laughs> 이 말, 말 바꾸는 거 봐.
한 시간이요? 대전 가냐?
여기는 비행기를 타게 돼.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 땡이다 땡똥가.
아, 잠깐만. 아. 야, 이거 근데 비, 야, 근데 내가 나레이션을 나중에 넣어도
자, 이제 여기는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지금.
오.
네, 안녕하세요. 이제 비행기를 탔습니다. 어우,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블레이드. 우리도 지금 비행기에서 마시고.
안녕하십니까? 간사이공항이 어디지? 도쿄인가? 오사카? 오사카. 오사카에서 봅시다. 안녕.
모양이 영 별로잖아.
오. 오하요. 여기는 지금 어, 간사이 공항입니다. 간사이 국제공항은 일본 오사카 근처의 인공섬에 위치한 국제공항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개항한 이 공항은 여러가지 독특한 특징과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한 공항입니다. 일단 독특한 역사로는 개발 배경이 있는데요. 간사이 지역의 공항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건설된 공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오사카 국제공항, 이타미 공항이라도 불리는 이 공항이 용량의 한계를 겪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공섬, 이 공항은 오사카만의 인공섬에 건설되어 있, 있는데요. 이는 지반이 불안정한 지역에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설 과정에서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겪었고 지속적인 침하 문제로 인해 보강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간사이 국제공항의 특징으로는 상당히 많은 특징이 있는데요. 일단 디자인으로 볼 때 공항 건물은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유명하며 다채로운 시설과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넓은 터미널 공간과 효율적인 이동 동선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국제항공편이 운영되어 아시아, 유럽, 북미 등지와의 연결이 좋습니다. 간사이 공항은 일본 내에서 중요한 항공 허브로 자리 잡고 있고 현대적인 시설과 편리한 접근성 때문에 많은 여행객들에게 아직까지도 많이 사랑받고 있는 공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간사이 공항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사진 부탁하기?
지나가는 사람?
어.
오케이.
가위 가 가위바위보. 아이! 바로 체인지.
사진.
어, 야야야, 야, 저분 내, 내가 볼 때 지금 십 분 안에 저분만한 사람 없어.
すみません。
아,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아, ありがとう. 아, 이- <laughs> 브이. 어, one more, one more. 그냥, 그냥, 그냥.
약간 약간 이조 이조 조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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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very very good.
Very good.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공격! 오. 오. 어!
A few moments later.
뭐요? 샷.
안녕하세요. 야붕이티비의 완입니다.
아라시야마는 일본 교토에 위치한 아름다운 관광지로 자연 경관과 역사적인 명소가 어우러져 있습니다. 아라시야마는 특히 사계절마다 변하는 경치로 유명한 곳이며 일본의 정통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장소 중의 하나입니다. 아라시야마는 여러 역사적 사원과 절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도 시대에는 아라시야마가 더욱 발전하며 관광지로서의 명성을 쌓았습니다. 이 시기에 전통적인 다리인 아라시야마 다리가 건설되었습니다. 아라시야마의 특징으로는 자연 경관이 정말 예쁘다는 걸 예시로 들 수 있는데요. 아라시야마는 기후와 계절에 따라 다채로운 경관을 제공하기 때문에 특히 봄의 벚꽃과 가을의 단풍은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는 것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또 대나무숲 치쿠린이 있는데요. 아라시야마의 유명한 대나무숲은 평화롭고 신비로운 분위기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아라시야마는 자연과 역사, 문화가 어우러진 정말로 매력적인 장소로 일본의 정통적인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 중 하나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됐어. 이렇게 이렇게 만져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너 좀 약간 성의 없이 만지지 않았어? 약간.
당신의 물통이 있는데.
저도 일 등 당첨되게 해주세요.
오케이.
여기가 여기가 정지용 십이고 여러분 저쪽이 윤동주 십인데.
도시샤 대학교는 천팔백칠십오 년 일본 교토에서 기독교 선교사 니지마 조에 의해 설립된 일본 최초의 사립대학교입니다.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기독교 사학 중 하나로 국제적 교류와 인문학 교류, 교육으로 명성이 높습니다. 이 때문에 일제강점기 한국 지식인들에게 중요한 유학처로 자리 잡았고 그중 대표적인 것이 정지용 시인과 윤동주 시인이었습니다. 정지용 시인은 도시샤 대학에서 영문학을 전공하였고 유학생활 중 다양한 서양 문학과 철학을 접한 그는 일본에서 겪은 감정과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반영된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윤동주 시인 또한 도시샤 대학에서 유학한 시인으로 그의 시에는 일본에서 유학생활을 하는 자신의 조선인으로서의 정체성과 저항의식을 반영하며 도시샤 대학에서 학업 중 일제의 탄압에 의해 체포되어 복역 중 사망합니다. 도시샤 대학에서는 이들을 기리기 위해 정지용의 압천과 윤동주의 서시 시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어떤 감정을 느끼고 계세요?
약간 좀 약간 뭉클한 느낌이 드네요.
이 시가 어떤 시이게?
그 제가 압니다. 압천이라는 시입니다.
아, 압, 압천이라는 시가 이 대학교 근처에 그 압천이라는 이름의 천이 흐른대요.
네.
그래서 옥천에도 그런 천이 흐르잖아요.
아, 금강.
네.
음.
그래서 약간 그 이 도시자 대학 다니던 시절에 정지용 시인이 향수를 썼다 그러거든요.
음. 음.
향수라는.
음.
그래서 이 조국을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그 천을 보면서 떠올린 게 아닐까 하는.
압천. 음.
그다음에 무로마치 막부, 그다음에 에도 막부, 세, 도, 어, 세 번에 걸쳐서 막부가 들어오게 되는데 기사님이 정확히 설명을 해주시네요.
그거 있는데.
저게 뭐냐면 이 교토가 예전에 수도였고 그 왕이 교지를 내렸대요. 각 영주들한테, 다이묘한테.
아, 사기구타이 맞네.
그래서 각 다이묘들이 지금 그 교지를 받고 교토 중심부로 지금 오고 있는 거랍니다.
사기구타이. 뭐야, 이 사람이 맨 앞이다.
이 교토.
여기는 청수사를 가는 길입니다. 청수사, 일본어로 기요미즈데라는 칠백칠십팔 년 나라시대에 창건되었는데 그 뒤 여러 차례 화재로 소실과 재건을 반복해서 현재 건물 대부분은 천육백삼십삼 년 도쿠가와 막부 삼 대 쇼군 도쿠가와 이에미츠 때 재건된 것들이라고 합니다. 청수사라는 이름은 사찰 내부 폭포에서 흘러내리는 세 갈래 물이 맑고 깨끗하다는 데서 유래됐는데 이 물은 상서롭고 길한 물로 여겨집니다. 청수사로 가는 길에는 닌넨자카와 산넨자카라는 경사진 거리가 있는데 각각 이 년 언덕, 삼 년 언덕이라는 뜻으로 넘어지면 이 년, 삼 년 안에 안 좋은 일이 생긴다는 속설이 있다고도 합니다. 이게 뭐야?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はい、 Today finish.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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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왔어?
누구한테?
이거, 이거 뽑기에서 교환권 나왔어.
뽑기, 뽑기로 바꿨어.
오사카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일본 오사카에 위치한 테마파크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일부입니다. 이천일 년에 개장하여 일본 내에서 가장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개장 배경으로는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첫 해외 테마파크로서 일본 내 관광 사업을 활성화하고 세계적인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설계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개장 이후 다양한 인기 캐릭터, 인기 영화를 기반으로 한 어트랙션이 추가되어 매년 많은 관광객들을 유치하고 또한 끌어왔습니다. 특히 이천십사 년에 개장한 해리포터 마법의 세계가 가장 큰 인기를 얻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천일 년 이후 여러 차례 새로운 어트랙션과 시즌 이벤트를 계속해서 추가하여 지속적으로 진화하는 테마파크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또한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특징으로서 유명한 영화와 캐릭터를 테마로 한 다양한 놀이기구와 어트랙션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쥬라기 공원, 미니언 파크, 해리포터 마법의 세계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쇼와 이벤트가 상당히 많은 것으로 유명한 유니버셜 스튜디오인데요. 방문객들에게 다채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할로윈 이벤트와 크리스마스 시즌 이벤트가 특히 그들에게 많이 유명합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어트랙션과 즐길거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오사카에 있는 유니버셜 스튜디오였습니다.